연구소장 허남성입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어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오늘 어, 이 발표회 진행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국의 대학교에서 아, 거의 한 육십 편 가까운 어, 논문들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 어, 심사위원들이 어, 논문 자체를 가지고 심사를 해서 어, 열한 편을 어, 음, 뽑았습니다. 일단 여기 오늘 발표를 하게 된 열한 분은 전부 어, 일단은 장려상 이상 입상을 하신 겁니다. 아, 그래서, 어, 입상이 됐지만은, 아, 논문 심사를 거쳐서 그 점수 차이가 실제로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오늘의 이 발표회를 통해서 또 그 순위가 아마 또, 어, 변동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발표하실 분들은, 어, 각오를 단단히 하고 준비를 잘하고 오셨을 테니까 유감없이 자기 그 능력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열한 편은, 아, 한 편당 십 분씩 발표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이 발표문집에 있기 때문에 그걸, 어, 다른 분들이 참조를 해 주시면 되겠고, 그래서, 어, 발표 순서는, 어, 자기 그 발표자 이름의 가나다 순으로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우선 여섯 사람이 먼저 발표를 하고, 그 다음에 한 이십 분 정도 중간 휴식 시간을 갖겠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나머지 다섯 분의 발표를 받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심사위원들이 마지막 심사를 해서 그 결과를 발표하고 시상을 하는 그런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심사를 담당해 주실 심사위원들을 여러분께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심사위원장은 저희 한국위기관리연구소 부이사장을 맡고 계시는 강신익 부이사장님이신데, 과거 육군참모차장과 병무청장을 지내셨습니다.
심사위원으로 어, 모신 분 가운데 오향균 장군님이신데 이분은 예비역 육군소장이시고 어, 최근에 동티모르 어, 특명전권 대사를 마치고 막 귀국을 하셨습니다. 오향균 장군님. 또 어, 심사위원으로 안병환 장군님입니다. 이분은 육군 소장을 지내셨고 또 국방부 산하의 이 한국 어, 예, 군사편찬연구소장을 지내셨습니다. 안병환 장군이십니다. 다음에 또 한 분입니다. 서진현 장군님이신데 저희 연구소의 연구위원이시고 또 재향군인회의 안보교수를 역임하셨습니다. 서진현 장군님이십니다. 끝으로 한 분 더 우리 김춘수 장군님이십니다. 예비역 육군 소장이시고 또 저희 연구소의 연구위원이십니다. 김춘수 장군님. 이 다섯 분과 더불어서 어, 제가 여섯 번째 심사위원입니다. 아, 제가 진행을 합니다만은 한편으로 또 심사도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에, 제일 첫 번째 에, 발표자부터 어, 나오실 텐데 사전에 에, 시간 전략상 전부 파워포인트를 준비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해서 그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어, 발표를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발표자는 어, 국군 간호사관학교의 김성하 생도입니다. 제목은 국가안보와 통일에 직결된 전술로서의 핵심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. 김성하.